세 가지 말씀하셔서 세 가지에 대해서 저희도 명확하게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배임 관련해서는 원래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유동규가 배임과 뇌물 사건으로 재판이 시작됐잖아요. 일 년 동안 육십여 차례 넘게 재판하다가 갑자기 대선 자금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유동규를 석방시키면서 유동규만의 진술로 김용과 정진상을 구속 기소시켜놨어요. 그런데 김용과 정진상에게 팔억 사천만 원 뇌물 준 것도 아직 확인도 안 돼 있고 이재명 대표의 어떤 연관성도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자 다시 성남에프씨 건으로 갔어요. 성남에프씨 건으로 가가지고 소환 조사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언론에서 회자됐던 내용 외에 추가적으로 뭐 발견되거나 이런 거는 없습니다.
예.
근데 다시 또 변호사비 대납건으로 갔어요. 그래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 연계성이 있는 것처럼 해서 태국에서 체포해서 국내로 송환하는 전 과정을 국민들에게 생중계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비 대납건 관련해서 구속영장에 단 한 자도 쓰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대장동건으로 돌아와서 처음에는 그 배임과 관련돼 전혀 검토도 안 됐던 거를 배임 혐의로 지금 다시 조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배임과 관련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 그 당시에 이천십오 년도 대장동 사업을 시작할 때 당시에 부동산 시장이 대단히 폭락해 있었지 않습니까?
예.
폭락한 상황에서 대장동 개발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과연 민간 개발업자랑 지분으로 수익을 나눌 것이냐, 아니면 확정이익 오천오백삼억을 받고 모든 그 사업과 관련된 리스크는 하나도 안 지고 민간 개발업자들한테 떠, 그 넘길 것이냐에 대한 정책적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오천오백삼억이라는 확정이익을 받는 거를 선택을 한 것이죠.
음. 예.
그런데 그 당시에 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보면 이천십오 년도에 만 사천 가구가 경기도에서 미분양 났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만 가구 더 늘어서 이만 육천 가구가 미분양 났다고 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이, 이 배당은 이천이십 년도 돼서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개발이 끝나고 그때 그, 그 사이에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해서 민간 개발업자들이 이익이 결과론적으로 늘어난 것이죠.
예.
이것을 배임이라고 보면 그 당시의 상황으로 가서 판단을 해야 될 것이고, 어떤 사례에서 오천오백삼억을 그 시에서 지자체에서 환수한 사례가 있는지를 제가 되묻고 싶, 그런 사례는 없는 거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마찬가지 논리라면 부산 엘시티 같은 경우에는 민간 개발로 했는데 부산시에서 천억의 그 세금까지 투자해서 도와줬습니다.
예. 예.
그런데 십 원 한 장 환수 못했거든요. 그럼 이거는 배임이죠, 백 퍼센트.
음.
그리고 민간 개발로 해서 환수 하나도 못한 모든 지자체 사업들은 다 배임으로 처벌해야 된다.
예.
이런 논리가 성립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 사백이십팔억과 관련해서는 유동규의 진술이잖아요. 그것도. 이것도 대장동 일당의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된 공소장이지 이재명 대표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는 것에 어떻게 보면 공소장 일본주의에 위반되고 있는 거예요.
예.
거기에서 유동규만의 진술로 김만배가 사백이십팔억의 자기의 몫의 절반을 그 주겠다라고 얘기한 거를 자기가 정진상한테 얘기해서 정진상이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한테 보고하고 승인받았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김만배한테 들은 얘기고 정진상한테 들은 얘기를 유동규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사자들은 다 부정하고 있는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윤석열 검찰은 이렇게 유동규 말만 믿는지 모르겠어요.